한 3주 전쯤에 노타리 치러 들어왔다가 빠져서 여기가 빠졌던 자리거든요. 그래서 동네 형님이 큰 트랙터 가져와서 구출을 어렵게 구출을 안 빠지더라고요. 엄청나게 어렵게 구출을 해준 데인데, 그래서 올해 농사를 포기했어요. 포기하고 말뚝 받고 했는데, 우리 또 어머니께서 들깨를 심어보면 어떠냐고 그러시네요. 그래서 논을 한번 갈아보려고 왔습니다. 물 엄청 많죠? 들어가지 말라고 말뚝까지 박아놨는데, 근데 여기 질어서 어차피 안 되겠네. 워낙에 물이 많은 데라서. 그래서 심을 수 있는 데만 좀 심어보자고 얘기를 하시니까 바퀴 자국, 어우, 여기서 그렇게 끌어당기는데도 80마리고 끌어당기는데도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포크레인을 불러야 하나 할 때 나왔고, 이 형님도 엄청 빠지는데 그래서 노타리를 치면서 나간, 왜 노타리 치면서 나온 그 자국이에요. 많이 말라서 노타리를 한번 쳐볼까 하고 왔습니다. 여긴 안 되겠다. 아직도 들어가네. 이걸 어쩐데. 아우, 갈라지긴 했는데 이 밟으면 느낌이라는 게 있거든요. 빠지는 게. 그래서 여기 가능한 쪽만 해서 좀 심고, 아니, 한번 갈아보고. 근데 물이 많은 데인데 여기 가능한지 모르겠네. 또 갈아달라고 하시니까 한번 갈아볼게요. 갈긴 갈았는데 좀 그래도 질어서 개미야 뭐야. 어우, 소름 끼쳐. 좀 말려가지고 며칠 후에 다시 한번 치는데, 근데 여기가 낮은 논이라 비 오면은 그냥 또 논 되는데, 우리 어머니는 여기다 깨를 심겠다고 그러시는데 골을 한번 잘 쳐봐야죠. 물 내려오는 것도 이쪽으로 수로를 좀 만들고, 다 내가 해야 될 일이지 뭐. 아, 허리 아픈데. 갈기는 잘 갈아가지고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